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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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야야야야, 달려.
야,
야, 똑바로 일어나, 임마.
똥강아지.
힘내라.
아빠 놀랬잖아. 뿌이. 안녕하세요, 다원애비입니다.
안녕 가세요.
누구야?
아빠다.
다원이에요 해야지. 그건 뭐야, 다원아?
응?
뭐야?
응?
응? 시.
다원입니다.
다시. 안녕하세요, 다원애비입니다.
안녕 가세요, 아빠입니다.
다원이는 다원이지.
아빠야!
아빠?
응.
다원이는?
다원이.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 가세요. 저는 다원이고, 저는 아빠예요.
아빠 여기 있는데? 아빠 여기 있는데?
너 누구야?
이거든? 다원아? 아야! 아휴.
응.
저는 다원애비입니다. 얘는 다원이고요. 네 살입니다.
아빠가
아, 다원이 네 살입니다 해봐.
내 살입니다 해줘.
나 내가
아들, 잠깐만, 잠깐만. 거기 올라가면 안 되지. 니야. 음, 계속 뽀뽀만 할 거예요?
음, 뽀뽀만 할 거예요.
조금, 제발.
음, 야,
아야.
아이,
아.
알았어, 여기 앉아, 다원아.
이제 여기 앉으세요. 다원이 이제 영상 봐. 저거 뚜뚜 좀 틀어줄래? 뚜뚜 좀 틀어줘. 아빠 옷 늘어나거든? 아이고. 아우, 이제 인사드립니다. 음, 다원애비입니다. 영상을 처음 찍게 됐는데요. 어, 저는, 어, 원래 그 프랜차이즈에서 지루해?
너무 지루해. 어, 그냥 저는 이렇게 삽니다.
고마워.
그러고서 끝나는 거지.
음, 저는 그냥 네 살 다원이와 사랑하는 아내와 같이 살고 있는 다원애비입니다. 음, 요리를 좋아하는 사람이기도 하고요. 음, 잘 부탁드립니다.